이규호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이혼에 대해 진지한 고민이 있어 남편의 사주 분석을 의뢰드려요. 저희 남편은 어릴 때 어머님께서 일찍 돌아가셨고 아버지의 사랑도 많이 받은 편이 아니어서 형제는 많았는데 외롭게 자랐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는 제가 거의 모든 부분을 혼자 책임지고 진행하고 있어요. 반면 남편은 그런 저만 믿고 마음대로 행동하네요. 평소에는 미안한 척, 반성하는 척 하면서도 술만 마셨다 하면 무책임한 행동들이 자제가 안 돼요. 기댈 사람 없이 혼자 일하는 것도 힘든데 남편이 계속 일을 그르치니 이제는 너무 힘이 드네요. 제가 조금 더 믿고 기다려주면 나아질 수 있을까요? 아니라면 빨리 헤어져야겠다는 생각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쉬운 사주, 정확한 분석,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우리가 월요일만 되면 항상 새 출발을 생각을 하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쉬고 월요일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하면 월요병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그런 것 모두 털어버리시고 활기차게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오십오 세 된 남성이죠. 제가 소개글을 읽어드렸는데요. 여기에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남편 대신 부인이 신청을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남편 되시는 분이 일을 안 하려고 안 하려 하고 규칙적인 생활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직장 생활 할 때도 술 때문에 회사에 나가지 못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래요. 그렇다고 막대 먹지도 않았는데 이익을 잘 챙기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공짜도 많이 바란다고 해요. 그리고 언제부턴가 오십 대부터, 오십 대부터 하면 지금 이분이 이제 오십오 세니까 오십일 세서부터 기미대운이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미대운이 시작될 쯤부터라고 봐야겠죠. 오십 대부터 여자를 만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알고도 몇 번 지나가고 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집에 안 들어오고 하루 이틀씩 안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박까지 하니까 좀 심각해졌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임인년 계축월 갑술일 무진시에 태어나셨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두 개, 화기운이 없습니다. 토기운이 네 개이고요. 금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실전사주 분석을 보면서 사주 공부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주를 이렇게 딱 접한단 말이에요. 내가 사주 한번 분석해 줄게 하고서는 이제 사람들의 사주를 딱 뽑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주를 딱 봤을 때 그 항상 사주를 많이 다루는 사람들은 눈에 확 들어와요. 이 사주를 딱 보자마자 아, 이 사주의 특징이 어떻구나 하고 딱 들어오는데, 초보자가 되시는 분들은 막막하거든요. 야, 이 사주 갖고 분석하는 사람들 대단하다. 이 한자 이거 여덟 개 적혀 있는 거 갖고 어떻게 분석을 하냐, 이런 생각을 딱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 공부를 뭐 웬만큼 한다고 해서 이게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론 공부는 이론 공부대로 하고 사주풀이는 사주풀이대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수학 문제 풀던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수학에 대한 그 해설 있잖아요. 해설을 막 읽어본다 그래서 그 문제가 탁 풀립니까? 문제는 문제대로 계속 풀어봐야 돼요. 그래야 시험을 딱 볼 때 문제가 딱 나오면 문제 적응력이 생기잖아요. 문제를 딱 보자마자 아, 이건 이렇게 푸는 거야 하고 딱 떠오르잖아요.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주를 딱 보셨을 때에는요, 우선 이 사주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오행이 어떤 것인가 딱 보셔야 돼요. 그러면 토기운이 가장 많네요. 토기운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노란색으로 된 토기운이 여덟 글자 중에 오십 퍼센트인 네 개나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 계축일주에서 축토가 앉아있는 자리는 월지잖아요. 다른 자리보다 두 배에서 두 배 반의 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월지 포함해서 네 개라는 얘기는 이 사주가 토기운 과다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토기운이 전부 재성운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아, 이 사주가 재다신약 사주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언뜻 보니까 인성운과 비교, 비겁운도 인성과 비견이 네 개나 되잖아요. 그러면 재다신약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네 딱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것은 계산을 해봐야죠. 이 사주가 신강한 사주인가 신약한 사주인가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사주 분석에 있어서요, 신강하고 신약하고 이것도 뭐 중요하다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오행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토기운이 이렇게 많은데 한 가지 오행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다른 오행은 들어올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토기운이 이렇게 많으니까 다른 오행은 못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오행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없는 오행이 무엇인가 살펴보셔야 돼요. 그러면 목기운은 두 개가 있고 화기운이 없죠. 화기운이 없고 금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토기운이 많은 상태에서 화기운과 금기운이 없는 사주구나. 이 점을 딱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화기운과 금기운이 뭔지를 보셔야죠. 화기운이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금기운은 관성운에 해당이 돼요. 아, 식신상관운과 관성운이 이 사람은 없구나. 이걸 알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지장간을 보셔야 돼요. 지장간에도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장간에도 없잖아요. 그것은 지장간까지 아예 없는 거, 그거하고 지장간에 하나라도 있는 거, 이것은 천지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할 때 어, 지장간에도 없어? 그러면 이 대운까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행이라는 것은 하나라도 빠지면 곤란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지장간에도 없고 아예 없다. 그렇다면 그것은 큰 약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정화가 하나 있고요. 이쪽에 병화가 있죠. 지장간에는 화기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금기운이 이쪽에 신금이 있고 이쪽에도 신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기운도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지장간까지 포함하면 갖추고 있죠. 갖추고 있지만 어쨌든 사주 원국에 없다는 것은 힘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주의 성향을 딱 파악하실 때에는요, 지지를 보셔야 돼요. 천간도 천간이지만 지지의 구성을 딱 보고, 아, 이 사람의 성향이 어떠, 어, 어떤가 딱 보셔야 됩니다. 우선 화개살이 많죠? 화개살이 많고 이쪽에 진토, 술토, 축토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또 한눈에 딱 파악을 하셔야 돼요. 아, 지지에 진토, 술토, 축토가 있으니까 미토가 들어오면 진술축미 사형살이구나. 그러면서 대운을 딱 보니까 현재 나이가 오십오 세니, 오십오 세니까 오십일 세에서부터 육십 세까지 기미대운에 속해 있는데 진술축미 사형살에 해당하는 대운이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대운은 오십 대운이 가장 안 좋죠. 인생에서 오십 대운이 가장 안 좋습니다. 이 진술축미 사형살은요, 잘못하면 사람이 죽거나 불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뭐 사업하다 망한다거나 이혼한다거나 뭐 그 정도는 약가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분처럼 사주가 별로 안 좋잖아요. 이렇게 한쪽으로 오행이 치중되어 있고 그 사주의 구성이 안 좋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일수록 강도가 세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분은 오십 대 운에 여러 가지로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래서 이제 딱 파악을 했어요. 근데 여기 제가 소개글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분이 이제 자세하게 적어주신 내용을 보면은 오십 대부터 여자를 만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고도 몇 번 지나가고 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집에 안 들어오고 하루 이틀씩, 하루 이틀씩 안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성운이 다 뭐예요? 여자운입니다. 여자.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분은 한 여자에 만족하기가 어렵겠죠.
부인만 쳐다보면서 살기는 어려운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십 대 운의 천간지지가 전부 다 그 토기운이에요. 그러니까 강력한 기신운인데다가 여자가 강하게 들어온다고 봐야죠. 물론 일반적으로 남자가 한 오십 정도 되고 그랬으면은 이제 부인에게 싫증을 느껴도 한참 많이 느낄 나이고, 그리고 기, 기회만 된다면 대부분이 바람을 피죠. 상당수의 사람들이. 그런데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 특히 흘러가는 대운, 대운하고 이 사주의 구성을 봤을 때 이 오십 대에 그 여자가 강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그 성격 특징을 한번 좀 더 자세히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신청하신 분의 말에 의하면 일을 안 하려고 하고 규칙적인 생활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사람에게 규칙적인 생활은 뭘 나타내죠? 관성운이잖아요. 관성운. 관성운이라는 게 육친적인 관점에서는 자식을 나타내고, 사회적인 관점에서는 직장운, 공직운을 나타내고, 심리적인 관점에서는 나를 억제하는 심리적인 억제력, 규율, 규칙 이런 걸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관성운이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생활에 절도가 있고, 그리고 정의감도 좀 있고 규칙도 지킬 줄 알고 사람이 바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관성운이 없다. 이것은 남성에게는 큰 약점이에요. 여자도 여자지만 남자한테 관성운이 없다는 것은 큰 약점입니다. 특히 가정적인 부분에서 큰 약점이에요. 왜냐하면 관성운은 자식을 나타내니까 남자에게 있어서 가정의 구성 요건은 그 부인하고 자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관성운이 없다는 얘기는 자식운이 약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자식운이 약하다는 건 제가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자식을 안 낳을 수도 있고, 낳는데 자식하고 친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자식한테 애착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얽매이는 걸 싫어하죠. 이 관성운 자체가 구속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가정이라는 그 자체가 구속이거든요. 가정에 자기 마누라가 하고 자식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월급 타면은 그대로 갖다 줘야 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친구를 만나서 밤늦게 술 마시고 내가 하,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 가고 스키장 가고 못 하잖아요. 가족이 있으니까 눈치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그것은 아주 강력한 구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그런데 관성이 없는 사람들은 구속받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가정에 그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이 남자분이 일을 안 하려고 하고 규칙적인 생활이 없다. 예전부터 직장생활 할 때도 술 때문에 회사에 나가지 못한 게 한두 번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렇게 막 떼먹지는 않았는데 이익을 잘 챙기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재성운이 이렇게 강한 사람들은요, 일단은 재에 대한 그 욕망은 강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돈에 대한 집착 이런 것은 비교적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공짜도 많이 바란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이 사주에 뭐가 없죠? 식신상관운이 없잖아요. 식신상관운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있고요. 내 나를 나타내는 게 비교 이 일간이잖아요. 내가 있고 재성운이 있어요. 그럼 이 재성운이라는 것은 결과물이에요. 돈을 나타냅니다. 이 돈이라는 결과물이 있거든요. 그럼 돈을 벌려면 뭘 해야 되죠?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하든지 하여튼 뭔가 어떤 행동이 있어야 돈이 나한테 들어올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일에, 일에 해당하는 식신상관운이 없어요. 이 사주는. 그러면 일은 안 하는데 돈에 대한 집착은 강한 사주잖아요. 이 사주 자체가. 그러니까 뭘 바래요? 공짜를 많이 바라죠. 심리 자체가. 그래서 식신상관운이 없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력을 나타내는데, 이분이 관성운도 없고 식신상관운도 없다는 것은 큰 약점입니다. 남자로서는 큰 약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분의 대운이 기미대운으로 진술축미 사형살이 딱 형성이 되니까 오십 대부터 특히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육십 대는 좋으냐? 천간이 갑경충으로 깨져요. 일간인 갑목의 상태에서 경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극을 당하는 거잖아요. 매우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오십 대, 육십 대에 건강도 조시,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다 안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분이 이혼을 당한다. 앞으로 괴롭다고 봐야죠. 나이 들어서 부인한테 이렇게 이혼을 당하는 남자들이 혼자서 잘 살겠어요? 어렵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 일 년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년운이 내년에 무술년이에요. 여기 보시면 내년에 무술년. 위아래로 다 토, 토기운만 들어오죠. 강력한 기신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내년운도 안 좋아요. 일 년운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이 부인이 이혼해야겠다 지금 이런 생각을 심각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혼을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지금 월운을 보세요. 지금 현재 유월달이 병오월, 칠월달이 정미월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칠월달 정미월 다음 달이 진술축미 사형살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달에 한번 끝장을 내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분은 다음 달 잘 넘기셔야 돼요. 칠월달에.
지금 이 배우자 되시는 분이 참고 참다가 실전사주 분석까지 신청하고 있는데 다음 달에 잘못 걸리면은 이혼당할 수도 있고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집에 하루 이틀씩 외박, 외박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그 토기운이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입장에서는 지금 토기운이 기신이기 때문에 월운 자체가 별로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혼을 당했다. 그러면 육십 대에 이제 접어드는데 내년 지나고 후년 지나고 그러면서 지금 오십오 세고 오 년만 지나면 육십 대 경신대운에 접어드는데 천간이 갑경충으로 깨져요. 그러면 일간인 나는 정신적인 부분을 나타내고 갑목은 머리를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사람의 신체 구조에서 칼로 머리를 베는 형상입니다. 그러면서 이 십이 년마다 한 번씩 들어오는 진술충미 사형살 주의하셔야 되고, 진토가 들어올 때 육십이 세 갑진년 같은 경우 이럴 경우에도 지지가 진술충으로 깨지고, 그러니까 이분은 십이 년 토기운이 들어오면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진술충미 네 개가 있잖아요. 지지에. 여기에서 토기운 네 개가 들어오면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토가 들어오면 진술충미 사형살이고, 미토가 들어오면 진술, 진토가 들어오면 지지가 진술충으로 깨지고, 미토가 들어오면 진술충미 사형살이고, 그리고 술토나 축토가 들어오면 형살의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토기운이 들어오는 것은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래서 사주 자체가 지금 이분이 매우 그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에는 만약에 오십일 세 기미대운에 이혼당한 가능성도 높지만, 만약에 이혼을 당한다 그러면은 그 재기하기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남자들이 이제 중년이 돼가지고 그 이혼당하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불리하다고 봐야 돼요. 여자에 비해서 훨씬 더 불리하다고 봐야 되고, 이렇게 살았던 남자가 갑자기 이혼당했다고 행동이 싹 바뀌면서 올바르게 살아가겠습니까? 맨날 술만 먹고 뭐 그러다가 있는 돈 다 날리고 나중에는 거지 돼가지고 노숙자처럼 사는 사람들도 엄청 엄청나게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우자분과의 궁합도 일단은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이분은 사주 자체가 일단은 그 일부 종사도 어렵고 가정에 충실하지 못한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신청하신 분이 앞으로 좋아지겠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은 지금 오십오 세인 입장에서 육십 세까지의 이 대운이 너무 안 좋다는 거, 이 점이 문제고, 그리고 내년 운도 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 그 가까운 시일 내에 이 배우자분이 갑자기 뭐 이런 행동을 하다가 갑자기 좋은 남편으로 변신한다, 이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기가 있어야겠죠. 계기라, 근데 계기를 만들기가 힘들죠. 남자 붙잡아 놓고 뭐 이렇게 살면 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그게 이제 되겠냐 이거죠. 그래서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분이 만약에 못 살겠어서 이혼하겠다 그러면은 뭐 반대하지 않죠. 이 여-, 여자분보다는 남자분이 불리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